묵상기도 드림으로 1월 10일 중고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51장 우리 영상을 보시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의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구원자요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새로운 해를 허락하시고 둘째 주일을 맞아 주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갑니다. 비록 주의 성전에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각각의 처소에서 예배할 때 삼위일체의 하나님께서 예배의 장소에 머물러 주셔서 온전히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만 향할 때 구원의 감격과 은혜의 단비가 넘쳐나는 예배자가 되기만을 원합니다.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 코로나 시대가 계속 이어지는 현실 앞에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주일이면 교회에서 마음 놓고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친구들과 교제하며 웃고 장난치며 마음 놓고 학교 가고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제는 깨달았습니다. 앞으로 코로나 시대가 끝이 났을 때에 믿음으로 이 소중하고 귀한 것들을 지켜나가고 우리가 다시는 본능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기 위해선 우리가 하나님과 가깝게 지내는 것을 최우선에 두고 매일 말씀 묵상과 성경 읽기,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하루에 11조로 드릴 수 있도록 주여 믿음과 시간을 만들어 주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알 수 없는 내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으시고 모든 것을 예비하고 준비하신 하나님, 길이 없는 사막에도 길을 내시며 우리를 목적지까지 이끌어 주시는 절대 기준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수봉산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만을 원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마 작년에 중등부에서 이 제목을 가지고, 작년이 아니죠, 재작년에 이 제목을 가지고 설교를 한 적이 있을 텐데 오늘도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한 사람의 삶을 닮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누구의 삶을 닮고 싶은가요? 저는 그냥 인간적인 마음으로 한 사람을 고르자면 늘 방송에 나오는 유재석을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이 가진 열정과 겸손, 더불어 재치까지 참 부럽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요즘은 그냥 정말 그냥 웃긴 사람으로 이진호가 참 좋습니다. 저는 코미디 빅리그에서 이진호가 나오는 코너 모음만 따로 막 찾아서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살면서 늘 삶의 모범으로 삼고 닮아가야 하는 인생이 있다면 예수님의 삶을 가장 주저없이 고를 수 있습니다. 새해가 시작되며 우리가 많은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난주 김반석 강도사님 말씀에서는 우리가 말씀신앙, 특히 매일 큐티하는 신앙생활을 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매일의 삶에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그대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사단의 시험을 성령의 능력으로 능히 감당하셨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흔들릴 법한 요구를 예수님은 시험 당하셨지만 예수님은 그 모든 시험을 다 이기시고 광야에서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땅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부터 광야의 시험, 그리고 모든 사역은 성령의 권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가르치는 일과 병 고치는 일과 귀신을 쫓아내는 일까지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당연히 완벽했고 사람들은 그러한 예수님의 사역에 반응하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이곳저곳으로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는 예수님의 모습은 성령으로 사역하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인 삼위일체인데 예수님이 성령으로 사역하는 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냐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사역을 특별히 성령으로 언급하신 이유는 합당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 위격이 갖는 특징에 따라 성령이 갖는 그 특징을 특별히 언급하기 위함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위한 일을 하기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사역은 복음 전파를 위한 일이었습니다. 병 고치신 것도 귀신을 쫓아낸 것도 모든 것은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을 하시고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에게 성령이 충만히 임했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는 걷지 못하는 사람이 무엇인가 요구했을 때 그에게 돈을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가 걸을 것을 선포했고 그 사람은 그 순간 일어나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능력을 행한 이후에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해서 약 5,000명, 남자만 해서 5,000명의 사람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사역하신 분이십니다. 성령으로 사탄을 이기시고 성령으로 약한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구해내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닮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예수님을 닮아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강한 믿음으로 믿는 자에게 가득 부어주시는 성령을 힘입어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늘 기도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구하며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가 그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 닮은 삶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이 자신에게 임한 이유를 직접 설명하십니다. 18절, 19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읽으면 그 내용을 알 수 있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 자신의 말을 하신 게 아닙니다. 이사야에 기록된 말씀을 사람들 앞에서 낭독하신 내용입니다. 이사야의 본문을 보면 이사야 61장 1절과 2절 내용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 내용을 읽으신 다음에 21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의 내용이 예수님 자신을 통해 이루어졌다고 선포하십니다. 그 내용은 간단히 이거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파한다는 말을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널리 알린다라는 의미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야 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전파한다는 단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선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난한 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돈이 없어서 궁핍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마태복음 5장에 있는 심령이 가난한 자와 같은 의미로 마음 깊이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 정리하면요. 예수님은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자에게 복음을 선포하시고 죄의 포로가 된 자들에게 죄로부터의 자유를 선포하시고 영의 눈이 먼 자들을 다시 눈을 떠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은 복음 전파, 복음 선포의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복음이었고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곧 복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선포하신 그 구원을 자신의 생명을 다해 이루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예수님을 간절히 찾는 이에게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구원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누구나 영원한 죄의 속박으로부터 풀려나 자유를 얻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나 죄로 인해 닫혀 있어서 하나님을 볼 수 없던 눈이, 영의 눈이 다시 열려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복음의 사역입니다. 또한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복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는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를 믿음은 내 안에 죄가 죽고 내 죄를 대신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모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복음의 삶을 우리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삶으로, 말씀으로 언제나 복음이 내 삶에 머물러서 주님과 같이 일생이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말씀의 응답이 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사야에 기록된 선지자의 예언을 읽으시고 마지막에 이 글의 내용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야기를 하셨죠.
우리 주님의 모든 삶은 하나님 말씀의 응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셨던 약속, 선지자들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선포하셨던 그 예언의 말씀이 곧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약속의 증거이며 말씀의 응답이 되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증거가 되셔서 우리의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자체를 은혜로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하늘, 영광, 보좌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친히 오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예비하여 선포된 그 말씀의 내용대로 이 땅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지금 구원 백성으로 살고 있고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믿고 당당히 증거 삼아 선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예수님을 향한 말씀을 선포하시고 예수님의 삶을 통해 그 모든 말씀을 성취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세우고 계시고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태초부터 우리를 계획하시고 내가 나를 알기 전부터 이미 나를 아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내 삶에 아버지의 선한 뜻을 영원까지 품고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그 계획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삶이 되도록 늘 하나님의 뜻을 묻기를 주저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의 부르심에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훗날 우리가 주의 나라에 갔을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잘했다고 칭찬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우리 삶에 펼쳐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새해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의 영원하고 완벽한 롤모델이 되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올 한 해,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으로 이 땅 가운데 모든 사역을 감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성령을 사모하는 가운데 간절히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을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성령의 충만함이 내 삶의 편의와 유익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에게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으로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살아가는 모든 순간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이 다른 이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성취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앞에 펼쳐놓으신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온전히 이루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 살아갑시다. 성령 충만하고 복음 전파하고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어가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올해가 마칠 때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서로의 얼굴에서 정말 예수님을 닮았다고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268장 찬송 영상으로 함께 올려드리며 준비한 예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들은 말씀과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 살아가는 것을 목표로 삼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의 모습, 복음 전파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신 그 모습을 닮아 우리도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충만을 꿈꾸게 하시고 우리의 성령 충만의 모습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복음 전파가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우리의 삶에 계획하신 하나님의 삶의 모습을 성취하며 나아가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시간 드린 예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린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더욱더 굳건함을 위하여서 온전히 아름답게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감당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 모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